안녕하세요. 덴티보이 최동오입니다. 오늘은 사랑니 발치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발치가 치과 치료 중에 가장 무서운 치료 중 하나이고, 그리고 사랑니가 대부분의 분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많은 분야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사랑니 발치에 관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사랑니 발치는 대부분이 해야 한다. 왜 사랑니를 전체적으로 발치를 해야 하나, 그거에 관해서는 파노라마 방사선 사진을 보면서 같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사진의 경우 좌우가 반대이기 때문에 좌우를 구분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사랑니를 발치하지 않아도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왼쪽 아래 사진을 보시면 사랑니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랑니 4개가 바로 나 있기 때문에 잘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니가 잘난 상태에서 양치가 끝까지 잘 되어서 충치가 생기지 않고 다른 염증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사랑니를 발치하지 않고 쭉 가져가셔도 문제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케이스는 사랑니는 똑바로 났지만 충치가 생긴 케이스인데요. 아래 사진에서 보다시피 사랑니는 똑바로 올라와 있는데 여기 끝에 사랑니에 보면 검은 부분이 보일 겁니다. 이게 충치가 진행이 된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사랑니가 제일 안쪽에 있다 보니 칫솔이 끝까지 닿지가 않아서 충치가 좀 크게 많이 진행이 되어서 지금 불편감이 있다고 내원하셨던 환자인데요. 이렇게 사랑니가 똑바로 난 케이스에서 충치가 생긴 경우에는 환자와 충분히 상의 후 이 치아를 치료할지 발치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충분히 이야기를 한 후 발치를 진행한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똑바로 나더라도 관리가 안 되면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자주 생깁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케이스는 사진상에서 보면 사랑니는 똑바로 올라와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구강 내에서 살펴봤을 때 치아가 부분적으로 뼈와 살에 덮여 있는 케이스인데요. 부분적으로 치아가 나와 있다 보니 그 치아의 머리와 잇몸 사이로 음식물 잔사나 침 이런 게 들어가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가 쉬운데요. 그러다 보니 잇몸이 붓거나 통증이 발생하는 그런 불편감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사랑니 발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사진은 사랑니가 대각선으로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요. 사진에서 보다시피 치아가 대각선으로 올라오면서 그 머리 주변에 염증을 일으키면서 뼈를 녹이고 있는데요. 그 앞에 큰 어금니의 뿌리를 단단하게 붙잡아줘야 할 뼈가 염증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녹으면서 앞치아의 수명을 조금씩 깎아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치아의 장기적인 수명을 위해서 사랑니를 하루라도 빨리 발치를 해주는 것이 좋다는 판단이 듭니다.
네, 이번에 살펴볼 사진은 사랑니는 완전히 옆으로 누워서 난 상태인데요. 사진에서 보면 완전 수평으로 사랑니가 누워있는 게 보이고요. 문제점은 여기 앞에 치아에 맞닿아 있는 부분에 충치가 아주 크게 진행이 된 상태가 보입니다. 이 경우에는 환자분이 사랑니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사랑니 발치를 미루시다가 그 사이에 음식물이 많이 끼면서 충치가 많이 진행된 부분인데요. 이 환자분의 경우 사랑니를 발치하고 나서 앞에 충치가 너무 커서 신경치료를 하고 치아를 보강하는 포스트란 기둥을 세운 다음에 크라운까지 치료를 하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원 횟수가 5번, 6번에 걸쳐서 치료가 마무리되었던 상황입니다. 다음 살펴볼 케이스는 오른쪽 위에 사랑니가 통증이 있다고 내원하셨는데요. 그 당일날 오른쪽 위에 사랑니와 오른쪽 아래 사랑니 같이 발치를 진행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부분은 오른쪽이 아니라 사실 왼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 사랑니가 뿌리 아래쪽으로 기울어져 나면서 사랑니의 머리가 앞에 큰 어금니의 뿌리를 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게 오랜 시간 지속이 되다 보니까 여기 사랑니의 머리가 여기 닫고 있는 뿌리 부분을 흡수시킨 상황입니다. 왼쪽은 증상 자체는 없지만 사실상 지금 왼쪽 아래 큰 어금니 거기 뿌리가 흡수되고 있는 치아는 수명이 아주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환자분께 증상은 없지만 앞치아가 상하지 않게, 더 상하지 않기 위해서 사랑니 발치 후 그 앞에 치아도 치료가 필요하다고 설명드린 상황이고요. 제가 사랑니 발치를 권유드린 이유 자체가 이렇게 앞에 큰 어금니, 큰 충치를 만들거나 염증을 일으키면서 치아의 장기적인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사랑니 발치를 권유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케이스를 살펴보면서 사랑니 발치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저도 사랑니 발치를 4개 다 진행을 한 상황이라 이 치료가 얼마나 힘들고 환자분들이 고민이 되는 부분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발치가 필요하지 않다면 굳이 발치를 권유드리고 싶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랑니를 가지고 갔을 때 앞에 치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든지 지속적으로 불편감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힘든 걸 이겨내고 발치를 하라, 이렇게 권유를 드리고 싶고요. 정확한 나의 상황은 치과에서 방사선 사진을 찍고 검사를 받아봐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하지 마시고 치과에 내원하셔서 검사 후에 내 사랑니가 가지고 가도 될지 아니면 발치 혹은 충치 치료가 필요한지 판단하시길 바랍니다.